이번에 해볼 것은 방관 레넥톤이에요. 레넥톤이 출시된 지 얼마 안 지났는데요. 레넥톤이 출시된 지 얼마 안 지났는데요. 초반에 강점이 있는 챔, 좋은 유지력 등등을 기대했지만 Q의 피흡은 체감이 안 되고 top에는 레넥톤보다 강한 챔이 많이 보이죠. 레넥톤 특성상 중후반 가면 딜도 탱도 안 되는 애매한 챔피언이 돼요. 그래도 막 못 쓸 정도는 아니니 레넥톤을 좋아하시는 분은 계속 쓰셔도 돼요. 이번에 갈 빌드는 방관 빌드인데 사실상 초반에 올인한다 보면 돼요. 그냥 레넥톤의 콤보로 메인 딜러 원콤 내버리고 같이 죽겠다는 마인드죠. 딜이 얼마나 나오는지는 해보면서 확인하죠. 정화랑 풀 다 썼으면 잡았겠는데. 근데 스토리상 서로 형제면서 전성기가 정반대라니. 어우, 오렙이 됐구만. 하지만 나의 든든한 지원군이 알아서 해주겠지.
아, 안 돼!
딜이 달달하구만. 역시 나서스는 때려잡는 맛이 있지. 피흡은 역시 아쉽구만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역시 대포는 못 참겠지.
학살 중입니다.
혼자서도 잡을 수 있었는데.
Top 깼으니 다른 라인 가볼까?
제압되었습니다.
오, bottom 듀오 달달한데. 딜뽕 하나는 좋은데.
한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스오가 저기 있는데 뒤를 노려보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판테온. 근데 킬스코어가 좀 많이 이상하다.
되었습니다. 중입니다. 더블 킬. 날뛰고 있습니다.
이야, 근데 이즈 딜이 심상치 않은데. 확실히 딜은 잘 박히는데 너무 물몸이다.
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심상치 않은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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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상치 않은데? 아우, 심상치 않은데? 어, 심상치 않은데? 어, 언제까지 심상치 않을 거야? 어?
이건 버리는 게 맞다. 와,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. 나 빼고 다 못 컸어.